네, 반갑습니다. 화영타로입니다. 자, 이번 주제 귀인의 특징입니다. 귀인의 특징. 제가 본업을 하면서 이게 참 공교롭게도 느끼는 거지만 그 참 사소한 포인트에서 그 도움을 주는 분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나 싶더라고요. 그 사소한 말 한마디에 기운 차려서 일을 하게 되는 건 아무리 성과주의 시대라지만 이런 정성 덕에 견딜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번 주제는 귀인의 성향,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할 행동, 그리고 관계성에 대해서 제가 리딩을 해드릴 거고요. 앞에 놓여진 4장의 카드 중 한 장의 카드를 임의로 고르셔서 해당 타임라인을 통해 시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1번 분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1번 분들의 귀인의 특징은 한 줄로 제가 정리를 해드린다면 전형적으로 생각이 드는 그 귀인의 이미지예요. 선생님 같은 형태로 다가오는 분일 거고요. 무언가를 알려주고 일하고 공부하는 곳에서 도움을 주는 형태로 나와 있어요. 상황은 여러 가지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힘을 쓰고 가치를 창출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분에게 지시나 가르침을 받는 모습으로 등장하고요. 보면서 약간 이제 백종원 사장님이나 오은영 선생님 그런 분들 아시죠? 예, 유명한 분이시니까 약간 그런 분들의 이미지가 아닐까 싶고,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코칭을 받는 모습으로 이제 매칭이 되실 거고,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개인의 성향을 떠나서 이런 거 저런 거 따져가면서 요것저것 좀 알려주고자 하는 모습들로 관계가 형성이 될 확률이 높아 보여요. 여러분들을 좀 키우고자 하는 모습들, 아, 저 사람 내가 좀 사람으로 만들어야겠다 싶은 그런 뉘앙스를 주는 사람. 네. 그리고 성향 자체도 이 귀인분은 배우는 걸 좋아하고요. 그걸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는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좀 박학다식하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인데 1번 분들 입장에서는 그 성향에 따라 좀 다가오는 게 좀 다르겠지만, 물론 이제 돈 받는다는 입장, 돈 받는다는 느낌을 주면서도 나와 살짝 그 결이 안 맞는 느낌 아시죠? 나를 좀 살짝 간섭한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고요. 살짝 부대낀다는 느낌을 또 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네.
감시하는 느낌도 어느 정도 줄 수도 있고, 그래서 함부로 1번 분들에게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좀 휘둘리는 모습은 또 아니에요. 휘두르려는 모습은 아니에요. 오히려 좀 꿀팁 같은 게 있어도 이걸 내가 말해주면 이제 1번 분들에게 끼칠 영향까지 좀 고려를 해서 일부러 말을 좀 아끼려는 것도 있거든요. 그 귀인분이. 네. 그렇게 말수나 뭐 잔소리가 많은 타입은 아니고 직접 도움을 주거나 물질적인 형태로 표현하려는 모습들이 좀 강해요. 딱 봤을 때 1번 분들도 느끼기에 저 귀인은 물론 나를 이제 좀 관찰하고 좀 알려주는 느낌이 좀 강하긴 하지만 그걸 말로 좀 표현하지 않아서 좀 속마음이 긴가민가하다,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일 거예요. 이 귀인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분들이라면 강사, 선생님, 교수님, 뭐 선배님 요런 형태로 매칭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일하신다면 사수나 윗사람의 형태, 선배의 모습으로 엮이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알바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처음 가서 일해보면 막 엄청 적극적으로 막 알려주고 도와주는 느낌은 아니지만 뒤에서 커버 잘 쳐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의 방식은 이제 좀 참다 참다 여러분들한테 좀 일러주는 형태일 확률이 좀 높아요. 1번 분들이 느끼기에 이제 따끔하게 한 소리를 들었다는 느낌일 거고, 이제 좀 호불호를 좀 타는 모습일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장 이 사람의 방식이 어찌 보면 투박해 보일 수는 있는데, 그거 1번 분들 생각 많이 하고 나서 가까스레 전달하는 표현일 거란 말이죠. 이분하고 지내면서 어느 날 조용히 좀 따로 불러갖고 함께 사적인 시간을 보내는 모습으로 저는 이게 보여져요. 예시를 제가 하나 든다면 일을 끝마친 다음에 조용히 이 귀인이 따로 시간과 장소를 잡아갖고 식당이나 카페에서 한번 보자는 시기, 한번 그런 식인 거죠. 아, 말이 잠깐 좀 꼬였는데, 예, 아니면은 이제 개인 사무실이나 이제 개인 공간 약간 그런데 좀 사적으로 살짝 좀 1대1로 좀 따로 불러갖고 뭔가 의사를 정당할 것 같은 그런 모습들. 네. 그렇죠. 네, 이분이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거는 1번 분들의 그 앞날을 위해서 도움을 줄 만한 그런 좀 직접적인 정보나 물질적인 형태의 확률이 좀 높아요. 네. 개인적으로 좀 넌지시 좀 따로 챙겨주는 모습이어갖고 1번 분들은 이분이 조금 따끔한 느낌을 주는 느낌이더라도 잘 따라와 주시면은 좋은 모습으로 저는 보여져요. 네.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 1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네, 2번 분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번 분들은 제가 카드상으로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난 건 아닌데 그 2번 분들의 현재 상황, 그걸 제가 읊어본다면 현재 물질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방황을 일단 하고 계시는 상황이 아닐까 싶은 게 좀 있어요. 아니면 타고나기를 좀 어디에 정착해서 좀 진득히 있는 것과 좀 거리가 먼 느낌? 네. 그래서 어딘가에 안정감을 갖고 내가 지내는 모습보다는 내가 어디를 향해 가야 하고 좀 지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좀 갈피를 못 잡는 모습들이지 않을까 싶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리저리 학원이나 직장 같은 곳을 좀 여러 군데 좀 또 옮겨 다니면서 생각이 좀 많은 타입이 아닐까 싶기도 하거든요, 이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귀인의 역할이 뭐하냐면은 여러분들을 좀 소속시키는 부분이 좀 크긴 해요. 예. 이게 소속이라는 부분이 아마 좀 여러 가지긴 해요. 그 카드상으로는 취업이나 뭐 어떤 뭐 기타 등등 뭐 현실적인 기반에 뭐 도움을 주는 모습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여요. 이 귀인과의 관계는 한쪽은 금전적으로 여유롭지만 다른 한쪽은 그렇지 못하다고 나와 있고요. 이 귀인이 여러분들을 돕는 이유가 비록 자기 자신은 상대적으로 좀 풍요롭더라도 거기에 완전히 만족감을 찾지 못해서 이번 분들을 좀 돕는다면 내가 좀 행복해질까 싶은 마음으로 도울 확률이 좀 높아요. 귀인 자체도 이번 분들을 돕는 이유가 약간 자기 자신의 만족감과 행복 때문에 돕는 모습이기도 하거든요. 귀인의 성향도 이분은 자기가 원하고 마음에 드는 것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그 여러분들을 돕는 것이 자기 자신한테도 이롭다고 생각이 들어서 돕는 경우가 아마 많을 거예요. 네. 겉으로 보면요, 외향적인 타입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 좀 이리저리 외출도 자주 하는 타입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살짝 고집도 어느 정도 있어 보이긴 해요. 추진력도 좋은 편이고요. 생활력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꼼꼼한 느낌을 좀 주는 타입이에요. 이분은 어쩌면 상대적으로 나이가 있는 연상의 여성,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누나 같은 느낌. 혹은 이모님 같은 모습으로 다가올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서툰 모습을 보이더라도 뭐 좀 별거 아니라듯이 좀 툭툭 돕는 약간 그런 거 아시죠? 그리고 이 돕는 방식도 이번 분들의 선택에 좀 훈수를 두는 모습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예를 들면 뭐 이번 분들이 아, 저 이거 그만할래요. 하기 싫어요라고 한다면은 이 귀인분은 그 선택을 말리는 모습 같은 모습들?
맞게 말했나? 그 2번 분들의 그 기존 선택 방식을 다소 한번 생각해보라는 식으로 나타낼 거란 말이죠. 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모두가 제가 말한 경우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해당되진 않겠지만 그 맥락을 제가 예시를 들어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정처 없이 방황하고 있고 그 문제는 생활적인 면이나 현실적인 부분이 좀 커요. 상황이 안 좋아갖고요. 알바나 직장을 또 옮겨야 하나 싶은 약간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떠나기 전에 이 귀인분에게 그런 고민들이 좀 접수가 되는 모습들이고, 소통을 하면서 귀인분들이 여러분들을 지금 이곳에, 내가 지금 머물고 있는 이곳에 떠나지 않도록 정착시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2번 분들은 지금 직장이나 알바 혹은 굳이 지금 내가 그런 다니는 곳이 마땅히 없더라도 굳이 내가 떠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모습들, 후자의 경우는 이제 내가 그런 곳에 정착이 되는 모습들, 어쩌면 함께 2번 분들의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좀 노력을 한다는 그런 모습들인 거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2번 분들은 결국에는 그동안 내가 좀 방황했던 걸 좀 멈추고 어딘가에 좀 소속이 되어서 묶여서 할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2번 분들은 그 귀인은 대체적으로 취직이나 소속 관련으로 좀 큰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아닐까 정의가 돼요. 네. 여기까지. 네. 얼추 다 읽어드린 것 같고, 그럼 2번 분들은 더 이상 이제 방황하거나 흔들리시지 마시고 리딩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3번 분들의 귀인의 형태는 매우 적극적이에요. 매우 적극적이고 그 상대방 측에서 알아서 다 해준다는 모습이 좀 많이 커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카드를 봤을 때 이 귀인은 남성일 확률이 좀 높습니다. 아버지, 남자친구, 남자 상사 등등 이 남성이 여러분들에게 다소 알아서 해주는 모습이 좀 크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더 추려서 이제 크게 케이스를 두 부류로 나눈다면 남자친구나 약혼자처럼 사적인 남자와 직장에서 만나는 남자, 상사나 아버지, 약간 요런 두 케이스일 거고, 만약에 이 리딩을 남성분이 들으신다면 사회적으로 만나는 남자가 유력해요. 네. 그리고 여성분들을 좀 이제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이런 거 많이 들으시니까 여성분들을 좀 위주로 제가 리딩을 잡고 간다면 이 귀인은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형식적인 느낌을 주는 사람일 거고 필요한 말만 하고 상황에 맞춰서 적당하게 그런 이제 표현을 하는 모습들이란 말이죠. 연인 관계 속에서는 다소 틀에 박힌 표현이나 적당히 말만 하는 정도? 약간 그런 느낌? 그렇지만 이 귀인분이 3번 분들의 그 생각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입장과 줏대가 물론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속에서 고민이 많은 사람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사람과의 관계성은 기존 관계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더 이상 헤어지기 어려운 사람, 그런 모습들로 나와 있어서 3번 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이라면 내가 이제 원래 계약직이었는데 정규직으로 넘어간 케이스, 혹은 공무원이나 약간 요런, 저는 공무원 잘 모르지만 요런 이제 한 곳에서 한 사람들을 좀 오랫동안 봐야 하는 그런 뭔가 아시죠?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런 등등 내가 발전해서 좀 오랫동안 봐야 하는 사람들이라고 나와 있고, 연인 관계라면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이미 헤어지기에는 손해가 큰 입장, 약간 그런 모습들인 거죠. 그래서 3번 분들 같은 경우 또 만약에 남성분이시라면은 사업 파트너에 해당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것저것 좀 많이 묶인 상태, 네, 발 빼기 어려운 상태, 네, 제가 예시를 또 들어볼게요. 먼저 3번 분들이 현재 연인이 없는 상황이라면은 이 귀인분은 사회에서 만난 사람일 거고 그 사람이 먼저 여러분들에게 계약 관련으로 해서 먼저 제안을 하는 모습들이에요. 계약이 아니면 약속이나 나랑 함께 계약 더 연장할래? 어때? 정규직으로 전환할까? 이런 식. 연인이 있는 3번 분이시라면은 그 상대방이 먼저 프로포즈를 해서 결혼할래? 준비는 내가 열심히 해볼게. 이런 식. 남성분들이 들으신다면 내가 좋은 건수를 잡았어. 그래서 함께 하자. 지분 얼마 얼마 내가 보장해줄게. 이런 식으로 상대 귀인 쪽에서 먼저 연결을 해서 일들이 일사천리로 되는 모습들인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3번 분들은 이제 사주상으로 이제 남자 보기 제법 괜찮은 편에 속하지 않을까 싶은 분들이 많이 뽑지 않았을까 싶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3번 분들은 그 귀인 덕에 내가 긴밀하게 지내는 인적 자원이 구축이 되는 모습들이고 가정을 꾸리는 모습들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어찌 보면은 요 모든 번호 중에 이제 가장 어떤 이제 귀인스러운 귀인일 확률이 좀 많이 높아 보이죠. 네. 아, 좋겠네요. <laughs> 좋겠다. 예, 여튼 요런 어떤 남성과의 어떤 이제 계약 관련해서 혹은 유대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좀 그러한 어떤 도움이나 덕을 보실 수 있겠다 싶은 이제 리딩으로 정리가 됩니다. 네. 자, 그럼 3번 분들은 가까운 남자분들한테 잘하시면서 <laughs> 여기까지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4번 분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4번 분들은 지금까지 1, 2, 3 번호 중에서 가장 귀인 같지 않은 귀인이 귀인일 확률이 높아요. 아, 뭐지? 제가 이 말 해놓고도 저도 아, 뭐지 싶긴 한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4번 분들이 문득 느끼기에 이 사람이 그 눈에 많이 거슬리는 모습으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 우리가 일상을 지내면서 뭐 일이나 뭐 공부 같은 거 하면서 만나고 지내는 사람들 중에 심기를 건드리고 신경 쓰게 하는 사람은 반드시 있을 거고, 그 사람은 이제 4번 분들의 어떤 라이벌 의식을 자극하는 사람인 거예요. 네. 카드 전반적인 그런 느낌들이 좀 <laughs> 많이 의식을 하고 속이고 좀 요런 좀 껄쩍지근한 느낌이긴 해요. 예. 이 사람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거는요. 결국에는 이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4번 분들의 이득과 승리라는 거예요. 그 여러 매체에서 연재하는 작품들 중에 꼭 라이벌 구도로 좀 만드는 그런 것들이 진짜 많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배트맨이나 뭐 조커, 약간 요 둘의 관계, 뭐 아니면은 뭐 아이언맨과 뭐 캡틴 아메리카라던가, 우리가 그 예시가 참 많죠. 그 뭐였지? 그 그 뭐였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송혜교 씨가 최근에 찍었던 그 더글로리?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네. 예. 네. 그 4번 분들이 그래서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이 귀인과 그 대치하는 구조를 좀 가져요. 관계성이 약간 좀 그래요. 나는 혹은 상대가 좀 심란해 하던가 반대로 상대나 내가 가진 게 많은 약간 그런 여유로운 상황, 둘 중 하나는 심란하고 반대로 둘 중 하나는 너무 여유로워요. 예. 그 입장에 대해서는 4번 분들 아마 그 스스로가 아마 가장 잘 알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반복되는 파장들이 좀 일어나는 모습이긴 해요. 사소한 말부터 중대한 성과까지. 예. 그 4번 분들은 과연 2단계 귀인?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 예. 귀인의 성향 자체도 제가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게 정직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빤히 보이는 속임수를 좀 쓰는 타입이고, 그 속에서 내가 이게 맞다면서 합리화하는 스타일일 거고요. 뭐 좋게 말하면 세상 참 똑똑하게 산다. 약간 그런 이미지들. 여우같이 산다. 어휴 하면서 어? 그리고 실제로 물론 똑똑할 수 있는 사람이지만 타인과 견제하면서 좀 비교하면서 좀 캐묻는 타입. 타인의 어떤 그런 제가 어제 뭐 발랐고 뭐 입었고 약간 그런 거 좀 신경 많이 쓰는 스타일. 어, 이렇게 말하니까 좀 빌런 리딩을 하는 기분이 좀 들기는 한데 그 4번 분들 입장에서도 예, 좀 피곤한 스타일인 건 맞긴 해요. 네. 근데 결국 이기는 건 4번 분들이라는 거거든요. 야무지게 1인분 하셔서 챙기고 떠나가시는 모습들이거든요. 네, 그런 모습들이에요. 결국엔 인정받는 건 이제 4번 분들이라는 거예요. 예. 약간 RPG 게임에서 몬스터를 쓰러뜨리고 좀 레벨업하는 그런 모습들. 제가 진짜 말씀을 드리지만 귀인 같지 않지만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내가 좋은 길을 걷는 것이 귀인이라면은 뭐 그 개념에 들어맞는 사람이긴 하다는 거죠. 예. 예시를 하나 들어봅니다. 네, 공감하시기 편하게 제가 좀 학교 시험을 좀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그 여러분들은 과 안에서 5등 안에 드는 우수한 학생이고 그 귀인이 되는 사람도 뭐 성적은 엇비슷해요. 예. 그 귀인은 여러분들을 이런저런 속임수로 뭐 시험 범위 사실 여기까지더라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하면서 뭐 훼방 놓고 뭐 가지고 공부하나 신경을 많이 쓰시긴 하겠지만 그런 거 4번 분들은 1도 신경 안 쓰면서 오히려 그분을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자극을 받아갖고 아 내가 열심히 해야지. 음, 열심히 공부해서 성과 내서 과톱을 내서 성과를 그렇게 해야지. 그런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예.
예, 솔직히 카드들이 좀 많이 <laughs> 부정적이긴 해요. 마냥 꾸며서 좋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만 4번 분들은 이 귀인으로 하여금 내가 원하고 성취하고자 하는 부분에서 자극을 받아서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게끔 만드는 것이 이 귀인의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라이벌 때문에 내가 성장을 했어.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네. 자, 그럼 이만 4번 분들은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